Here we go.
I love you.
Oh.
Show him something, coach. Show how it be done. Leah, Leah, Leah.
내가 넣으면 내가 먹을 거야.
Nah, I got a chance, Leah. I got a chanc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트입니다.
네이트입니다.
에이!
에이, 두 명입니다.
누구예요?
Superstar here. 이름 뭐야? 자밀워니.
자밀워니.
자밀워니. 워니 워니.
그 지현아, 그 오늘 일정이 뭐야?
저희가 이겨야죠. 이기는 일정입니다.
아, 이기는 게 있어, 일정에?
이겨서 일단 우리 홈 경기 가는 게 일정.
일정 다시 만들어야겠네. 아, 이기는 게 일정이 있구나. 역시 송도의 최고의 슈터 이충희. 너 어디 가요? 여기 싸 코너에 싸야지.
최준용이가 지금 키 플레이어가지고 지금 일, 이, 삼, 사 차전 다 최준용 잡으려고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한 번은 성공해야지, 그지?
아, 안돼, 말려 말려. <laughs> 여기 있으면 말린다. 안돼 안돼, 저 갈게요 형. 아, 아, 이종이 형 진짜.
왜 이렇게 퉁명스러워?
네?
왜 이렇게 퉁명스러워?
열받았어. 선영이 형이 세레머니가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원정이니까 오늘은 많이 안 할 거야.
확실해요?
어, 오늘 많이 안 할 거야. 근데 기분 좋아지면 혹시 몰라. 두 개만 할게, 두 개만.
야, 약속.
두 개만.
하나만 해, 하나만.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상 하면은 선영이 혼나요. 엉덩이 맞아, 엉덩이.
파이팅!
리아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길게요.
어? 이게요? 오늘 이게요? 어? 오케이 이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영준이한테 갑니다. 영준이요. 아, 나간다. 울지 마.
왜 이렇게 울어? 어, 야, 눈물 나고 지금.
영미, 영미.
Thanks for everything, man. Sacrifice. We did it, baby. We did it. We did it. Yes.
울고예요. 계속 울어요.
안녕 해줘, 재현아. 안녕 해줘. 안녕. 더워, 더웠나 봐.
저 아니에요.
야, 나 옷도 없어. 아, 니. 너 아까 뿌리고 갔지, 나. 뿌리고 갔지.